약 오 개월간 월동을 위해 인큐베이터에서 살던 물장군을 실험실로 옮기고 자연 서식 환경과 비슷하게 맞추려고 옴개구리 한 마리를 같이 넣어주었습니다. 사육 케이지에 옴개구리를 넣는 순간 정말 눈 깜짝할 찰나에 옴개구리를 낚아챘습니다. 아직 몸도 덜 풀렸고 독성 있는 옴개구리이니 먹이 활동을 하지 않겠지 라고 착각했죠. 그러나 가만히 돌이켜보니 황소개구리와 물뱀을 먹던 놈이 독성 있다고 이까지 옴개구리를 먹지 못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월동을 마친 물장군을 실험실로 옮기는 일은 조심스럽게 진행이 됩니다. 우선 월동할 때 담그고 있던 인큐베이터 온도와 사육 케이지 수온을 맞추고 급하게 먹고 탈이 나지 않도록 워밍업을 시킨 후 약 이 주일이 지나면 먹이를 줍니다. 그런데 이놈은 이미 몸이 완전히 풀렸나 봅니다. 근처로 옴개구리가 오자마자 바로 덮쳐 빨대를 꽂았습니다.
아, 이게 이게 바로 잡을 줄 몰랐지.
불과 일 분 사이에 옴개구리 눈이 개슴츠레 풀립니다. 움직임이 둔해진 옴개구리가 이리저리 움직여보지만 절대 놓질 않죠. 바르르르 물갈기가 떨리네요. 벌써 몸도 홀쭉해지고. 이천이십일 년 물장군 첫 먹방입니다.